안녕하십니까. 지금 인터넷에 화제가 되고 있는 게 그 현직 경찰관이 에스엔에스에 게시물에 그 좋아요 누르고 그리고 이제 그 팔로우 해당 계정 이게 됐다고 경찰관을 이게 파면하겠다, 징계하겠다 이렇게 경찰이 발표해서 엄청난 이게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니, 그 에스엔에스 게시글에 좋아요나 뭐 팔로우 할 수 있죠. 예를 들어 그 제가 유튜브를 한다. 거기에 뭐 좋아요 누르는 분들이 보통 뭐 어떤 동영상은 몇만 분도 있고요. 최소에 몇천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댓글도 많이 달고 댓글 중에 멸공 이렇게 다는 분이 많아요. 그러면 그 중에 공무원도 있고 뭐 경찰도 있고 이 정도야말로 이게 그 전형적인 표현의 자유고 공무원도 이게 표현의 자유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제 공무원이 파업하는 단체 행동권까지는 안 되지만 그러나 그 공무원도 지금 실제 사실상 노조 협의회처럼 단결권, 단체 교섭권 여기 있잖아요. 그 공무원들도 그 정치 활동에 그 전면 금지를 못하는 거예요. 공무원도 국민입니다. 그러면 이게 그 정치적인 의사 표현의 자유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 자기 양심의 자유도 있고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 전면적으로 그 공무원은 아예 댓글도 달지 마. 어떤 게 유튜브도 보지 마. 이런 식으로 금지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근데 이게요, 어떤 글이냐면요, 요놈들이 그 극우 추적단이라고 있습니다. 아, 요거 민주파출소보다 더 이게 황당한 놈들이에요. 극우를 추적한다. 극우 추적단. 그러니까 이제 그 좌파단체가 이 극우 글을 쓰는 이게 추적하는 이런 모임인 것 같아요. 극우 추적단 카운터스. 이름이 그 단체 이름이 카운터스. 극우 추적단이랍니다. 이 자들이 계속 시비를 거는 거예요. 이 자들이 카톡이나 전부 그 트위터 요걸 이렇게 검색해 가지고 다 이게 그 공무원인가 아닌가 이런 걸 이렇게 따져보고 직업 계속 그 시비를 걸어서 왜 극우 거래에 동조를 하느냐 공무원이 이렇게 파면이나 징계해라 이렇게 압력을 넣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 자들이 무슨 글이냐, 실제 극우 추적단입니다. 거기 카운터스가 옛날 트위터의 글인데요. 트위터에 거기 그 어떤 글이냐, 글의 내용이 트위터니까 이제 그 글들이 짧게 올라오겠죠. 거기에 그 이런 글입니다. 윤카 우리가 지킨다. 윤 어게인 이런 데 그 글이에요. 윤카 만약에 윤 대통령 각하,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뜻이에요. 윤카. 우리 집회할 때 윤카 이런 말 쓰잖아요. 윤 대통령. 윤카는 우리가 지킨다. 윤 어게인 <clears throat> 이런 데 그 글이 올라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실제 그 집회 사진이나 이런 게 그 글을 올려놓은 거 집회 인증 글 이런 데 트위터를 몇 개로, 트위터가 글자 수가 제한되어 있으니까 몇 개로 이렇게 묶은 걸 thread라고 합니다. 저도 그 인터넷 큰맹이라서 thread가 뭐냐, 밑으로 이게 thread, thread가 뭐냐 인터넷 찾아봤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트위터는 글자 수 제한이 있어서 긴 이야기를 한 번에 쓰기 어렵다. 그래서 여러 개의 트위터를 순서대로 묶어서 하나의 이야기로 여러 번에게 트위터 여러 개의 글을 하나의 이야기로 묶은 거, 이걸 이게 thread란다. Thread. 근데 그 하여튼 이런 thread에 올라온 이런 데 윤카를 지지하는, 윤카는 우리가 지켜요. 윤 어게인 뭐 이러니까 이 경찰이요. 누구냐면 이 경찰은 이제 그 안양의 동안경찰서 소속 최아무개 경감이랍니다. 안양 동안경찰서 소속 최아무개 경감인데, 경감. 이분이 뭐라고 이게 그 댓글을 달았냐? 스팔완 멸공 이렇게 댓글 달았다. 스팔완 이것도 이게 처음 들어보죠. 저도 이게 처음 들어보는데 제가 조금 전에 그 thread라고 이야기했잖아. 트위터 글 여러 개 올라온 거 묶은 거 이게 thread인데 thread를 팔로우 완성했다. 내 따라 팔로우했다. 거기에 들어가서 봤다 이 말 팔로우 완료. 그러니까 이제 어떤 글을 우리가 팔로우해서 했다. 이걸 알리는 약자로 그 스팔완이란 게 뭐냐? Thread follow 완료했다. 이런 데 그 표시죠. 내가 이 글 읽고 이게 그 팔로우했다. 그러면서 이게 멸공 이렇게 그 댓글을 다른 거예요. 충분히 그럴 수 있잖아. 예를 들어 이 트위터에 어떤 thread 글이 올라왔다. 그 글을 동의하면 이게 내가 읽었다. 팔로우했다. 그러게 멸공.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이게 안양 동안경찰서의 경감이 이렇게 했는데 이걸 가지고 이게 지금 좌파 네티즌들이 난립니다. 아니 경찰이 왜 내란에 가담하냐? 이거 내란범 아니야? 경찰이 이런 게 글을 팔로우하고 읽어 댓글을 달아 이 경찰 파면에 지금 난리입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게 경찰 관계자도 요즘 이게 이재명 천하잖아. 진상조사에서 징계를 하겠다. 이렇게 답을 한 거예요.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우리나라가 이게 완전히 북한보다 더한 이런 이게 감시국가가 된 겁니까? 아니 경찰이든 공무원이든 자기 정치적인 견해 자유가 있고 의사표현도 자유롭게 하고 양심의 자유가 있는데 이런 게 그 팔로우하고 댓글 멸공 하나 달았다 해서 징계하면요. 그러면 이게 우리 백만 공무원들은 어떡합니까? 아니 좌파 공무원들은 저그 마음대로 전교조나 저그 마음대로 이렇게 떠들고 집회도 하고 정치행사를 하면서 어떻게 그 우리 우파 공무원이 요런 게 짤막한 그냥 글 읽었다 이 정도 의미잖아요. 팔로우했다. 이걸 가지고 이게 그 징계를 운운하는 이거야말로 이게 그 북한보다 더한 전체주의 암흑 국가로 가고 있다 이야기입니다. 정말 이게 그 심각한 문제. 이런 식으로 이게 국민 카톡이나 에스엔에스를 다 뒤지고 검증해서 이게 직업까지 밝혀가지고 징계라고 압력을 넣는 이게 정상적인 자유민주 국가입니까? 정말 심각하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실제 이 공무원이요. 공무원이 뭐 옛날에 그 했습니다. 옛날에 그 모스탄 대사, 모스탄 대사 이런 데 관련 거래도 서팔완 멸공, 그러니까 이제 그 스레드 팔로우를 했다 멸공. 모스탄 대사가 이제 그 부정선거나 뭐 이런 거 이재명 의혹 이것도 이게 마찬가지예요. 모스탄 대사는 이게 떠들어도 아무 말도 못하면서 거기에 읽었다 멸공 이거 가지고 이게 징계한다? 이게 말이 되느냐 말이야. 이놈에게 신고한 카운터스 극우 추적단 이놈들도 이게 문제인데 막 거기 댓글에 보면요. 내란 옹호 경찰 파면함 이게 무슨 내란을 옹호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누구보다 이게 법을 지키고 수호할 경찰이 극우 행위를 한다. 이러면서 이게 국민은 막 내란으로 스트레스 받는데 경찰이 이게 뭐냐. 이런 식으로 이게 계속 압력을 넣으니까 결국은 이제 그 안양 동안경찰서 청문 감사관이 뭐라고 했냐. 이렇게 했습니다. 해당 경찰관의 에스엔에스 활동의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확인해서 상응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이렇게 답을 했다는 거예요. 청문 조사 감사관이. 이게 무슨 참 이게 경찰들 부끄럽다. 이 경찰이 뭘 잘못했는데, 아니 글 읽고 그냥 읽었다는 거 완료 표시하고 멸공 이게 단데 이걸 가지고 이게 그 사실관계를 뭐 조사해서 상응 조치를 취하겠다? 말도 안 되는 게 짓거리 하고 있습니다. 이거야말로 이게 명백한 표현의 자유고 양심의 자유고 공무원도 이 정도는 해야죠. 뭐 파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어떤 마음에 드는 동영상이 있으면 공무원도 제 유튜브 보고 마음에 들면 게 좋아요 누를 수도 있고, 또 이게 멸콩 누를 수도 있고, 또 이게 무슨 계엄이 무슨 내란이냐 이렇게 댓글 달 수도 있고, 이런 거야말로 이게 자유로운 거지. 이걸 다 검열해서 고발하고 신고하고 이게 징계하고 압력 넣고 이런 진짜 이게 북한 전체주의도 있을 수 없는 이런 짓을 저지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안양 동안경찰서는 즉각 이 경찰에 대해서 책임감, 징계나 조사를 즉각 중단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이런 걸 계속 그 추적해가지고 신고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극우 추적단 이자들이 문제예요. 이런 게 단체도 즉각 해산돼야 되고, 하여튼 그 우리나라가 자유민주 국가입니다. 이런 게 그 카톡 검열보다 더한 에스엔에스 검열, 이걸 반드시 막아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앞으로 그 이런 정치 표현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